안녕하십니까? 우리 어무이 연구소입니다. 혹시 작년에 갑작스러운 병원비 때문에 자식들한테 말도 못하고 속앓이 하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그 걱정을 덜어드릴 가장 중요한 소식부터 말씀드립니다. 작년에 병원비로 지출한 건강보험료 중 일 인당 평균 백삼십일만 원을 돌려주는 본인부담상한제 환급이 확정되어 바로 팔월 이십팔일부터 지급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환급금을 단 일 원도 놓치지 않고 내 통장으로 바로 받는 방법 세 가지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우편함에 도착한 안내문 하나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둘째, 이미 등록된 계좌가 있다면 아무것도 안 하셔도 자동으로 돈이 들어옵니다. 셋째, 계좌 등록이 안 되어 있다면 전화 한 통으로 일 분 만에 신청이 끝납니다. 오늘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이 모든 과정을 옆 사람 도움 없이 혼자서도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하나하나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십 년간 어르신들의 복지 정책과 건강보험 제도를 연구해온 사회복지정책 분석가 김현수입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평생 성실하게 내신 건강보험료, 이제는 제대로 돌려받으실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 그 소중한 권리를 백 퍼센트 지키실 수 있도록 가장 중요한 내용만 콕콕 짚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은 바로 건강보험공단에서 보내는 우편 안내문을 기다리시는 겁니다. 팔월 이십팔일부터 환급 대상자로 선정되신 모든 분들께 순서대로 우편 안내문과 함께 신청서가 발송되고 있습니다. 내가 대상자인지 아닌지 인터넷으로 찾아보고 자녀들에게 전화해서 물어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며칠만 편안하게 기다리셨다가 우편함에 국민건강보험공단 로고가 찍힌 하얀 봉투가 와 있다면 아, 나도 돈을 돌려받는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안내문 자체가 내가 환급 대상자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안내문을 받으셨다면 이제 내 통장에 돈이 들어올 일만 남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내가 과거에 이런 환급금을 받아본 적이 있거나 또는 다른 지원금을 받기 위해 건강보험공단에 내 통장 계좌를 미리 등록해 두신 분들은 정말 아무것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공단에서 알아서 팔월 말부터 그 계좌로 환급금을 자동으로 입금해 줍니다. 그러니 안내문을 받으셨다면 내가 예전에 계좌를 등록했었나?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시고 등록한 기억이 있으시다면 며칠 뒤 통장 정리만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안내문을 받았는데 공단에 계좌를 등록한 기억이 전혀 없거나 이번에 처음 환급을 받으시는 분들은 직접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전화가 편하신 분, 인터넷이 편하신 분, 각자 맞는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전화 신청이 가장 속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스마트폰이나 집 전화기에서 국민건강보험공단 대표번호인 일오칠칠 다시 일공공공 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담원 연결을 요청하셔서 본인 부담 상한제 환급금 신청 때문에 전화했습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본인 확인 절차를 거친 뒤에 돈을 받으실 본인 명의의 은행 계좌번호만 정확하게 불러주시면 모든 절차가 끝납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녀들 덕분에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신 분들은 더건강보험이라는 앱을 이용하시면 더 편리합니다. 스마트폰에 이 앱을 설치하시고 공동인증서나 금융인증서 또는 휴대폰 인증처럼 간단한 방법으로 본인 인증을 하신 뒤에 환급금 신청 메뉴에서 계좌번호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공단 홈페이지를 이용하는 방법도 동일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런 전자인증 방식이 더 확대되어서 신청이 훨씬 더 간편해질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만 아시면 병원비 환급받는 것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내용이 이렇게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이런 귀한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어무이 아부지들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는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진짜 전문가만 아는 고급 정보와 우리 어르신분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을 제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나는 과연 환급 대상에 해당될까? 자가 진단 코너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불러드리는 세 가지 질문에 귀를 기울여 보시고 이 중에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환급 대상자일 확률이 매우 높으니 팔월 말에 우편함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나는 작년, 즉 이천이십사 년에 병원에 입원했거나 큰 수술을 받은 경험이 있다. 둘째, 나는 작년에 몸이 아파서 동네 병원이든 큰 병원이든 꾸준히 다니면서 물리치료나 진료를 받았다. 셋째, 내가 받아본 진료비 영수증에 급여 항목 중 본인 부담금이라고 적힌 숫자가 꽤 컸던 것으로 기억한다. 이 세 가지에 해당되신다면 내가 쓴 병원비가 소득 수준에 비해 많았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환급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청자 핵심 질문 답변 코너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가장 중요한 질문 네 가지를 모아왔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소득이 낮으면 더 많은 혜택을 본다는데 사실인가요? 네, 정확히 맞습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특징은 소득이 낮은 분들께 훨씬 더 큰 혜택을 드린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작년 기준으로 소득이 가장 낮은 일 분위, 즉 하위 십 퍼센트에 속하는 어르신들의 의료비 상한액은 연간 팔십칠만 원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분들은 작년에 나라에서 건강보험을 적용해주는 치료비로 일 년 동안 쓴 돈이 팔십칠만 원만 넘으면 그 초과된 금액은 전액을 나라에서 다시 돌려받는다는 뜻입니다. 백만 원을 썼다면 십삼만 원을, 이백만 원을 썼다면 백십삼만 원을 돌려받게 되는 거죠. 소득이 높을수록 이 상한선이 점점 올라가기 때문에 저소득층 어르신들의 병원비 부담을 확실하게 덜어드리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이것이 오늘 내용의 핵심이자 가장 중요한 결정적 함정입니다. 병원비로 쓴 돈은 전부 다 합산해서 돌려주는 건가요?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고 실망하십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환급액을 계산할 때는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항목은 전부 제외됩니다. 예를 들어 병원에 입원했을 때 사용한 상급병실료 차액, 가족이나 간병인을 고용한 간병비, 새로 한 임플란트 비용, 허리가 아파서 받은 도수치료, 최신 로봇 수술 비용 같은 것들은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항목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수백, 수천만 원을 썼더라도 환급금 계산에는 단 일 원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오직 진료비 영수증에 급여라고 표시된 항목 중에서 본인 일부 부담금이라고 적힌 금액만 합산해서 상한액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이 비급여의 함정을 모르시면 나중에 나는 병원비로 천만 원도 넘게 썼는데 왜 환급금이 이것밖에 안 돼? 하고 억울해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혹시 제가 모르고 놓치고 있는 숨겨진 권리나 추가 혜택 같은 것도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꿀팁 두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사전급여 제도입니다. 만약 내가 한 해 동안 같은 병원에서 계속 치료를 받아서 보험이 적용되는 본인 부담금이 이백만 원을 이미 넘어섰다면 내년 팔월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병원 측에 요청해서 초과된 금액을 미리 정산받을 수 있습니다. 큰 병을 오래 앓고 계신 분들께는 정말 큰 도움이 되는 제도이니 꼭 기억해 두십시오. 둘째는 삼 년의 소멸시효입니다. 나라에서 주는 돈이라고 해서 평생 내 권리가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환급 안내문을 받은 날로부터 삼 년 안에 신청하지 않으면 그 돈은 안타깝게도 국고로 환수되어 영원히 받을 수 없게 됩니다. 혹시 내가 과거 몇 년 동안 환급 대상자였는데 깜빡 잊고 신청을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공단에 전화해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자고 있는 내 돈을 찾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이 환급금은 모든 국민이 다 받는 돈인가요? 이것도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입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 제도의 이름은 본인 부담상한제입니다. 내가 낸 보험료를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낸 병원비가 내 소득에 비해 너무 과도할 경우 그 상한선을 넘는 만큼만 돌려주는 일종의 의료비 지원 제도입니다. 따라서 작년에 건강하셔서 병원에 거의 가지 않으셨거나 병원에 가셨더라도 지출한 의료비 총액이 본인의 소득별 상한액을 넘지 않았다면 당연히 환급 대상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나라에서는 이렇게 돈을 돌려주고 또 한편으로는 왜 건강보험료를 올리는 걸까요? 이 본인 부담 상한제라는 제도가 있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갑작스러운 큰 병이나 사고로 인해 엄청난 의료비가 발생했을 때 그 부담 때문에 집을 팔거나 빚더미에 앉는, 즉 가계가 파탄나는 비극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사회 안전망인 셈입니다.
특히 소득이 적은 분일수록 의료비 상한선을 더 낮게 설정해서 적은 병원비 지출에도 큰 혜택을 보실 수 있도록 섬세하게 설계된 아주 고마운 제도입니다. 제 이웃에 사시는 한 어머님도 작년에 갑자기 심장 수술을 받으셔서 병원비로 천만 원이 넘게 나왔습니다. 자식들한테 손 벌리기도 미안하고 노후 자금을 다 깨야 하나 싶어 밤잠을 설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행히 이 본인 부담 상한제 덕분에 나중에 오백만 원 넘게 돌려받으셨다며 정말 나라가 고맙고 큰 짐을 덜었다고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해 존재하는 제도입니다. 반면에 내년부터 건강보험료가 삼 년 만에 일 점 사팔 퍼센트 오르는 이유는 우리 사회가 빠르게 늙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르신 인구가 늘어나면서 병원 이용이 많아지고 또 중증 질환이나 필수 의료 분야에 대한 국가 지원을 늘리다 보니 보험료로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아지기 시작한 겁니다. 지난 이 년간은 국민 부담을 덜기 위해 보험료를 동결했지만 건강보험 재정의 안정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삼 년 만에 소폭 인상을 결정하게 된 것입니다. 직장 가입자는 월 평균 약 이천이백삼십오 원, 지역 가입자는 약 천이백팔십 원 정도 오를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내년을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꿀팁 세 가지를 더 드리겠습니다. 첫째, 내년 환급을 미리 예상해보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병원에 다녀오실 때마다 진료비 영수증을 버리지 말고 꼭 모아두십시오. 그리고 영수증에 적힌 급여 항목의 본인 부담금 금액을 따로 기록해 두세요. 이 금액의 총합이 내년 여름에 발표될 나의 소득별 상한액을 넘으면 아, 내년에도 환급을 받겠구나 하고 미리 예측하고 자금 계획을 세우실 수 있습니다. 둘째, 삼 년의 소멸 시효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환급금은 안내문 발송일 다음 날부터 삼 년입니다. 공돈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 피 같은 돈을 돌려받는 소중한 권리라고 생각하시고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셋째, 가장 편한 방법은 미리 계좌를 등록해 두는 것입니다. 더건강보험 앱이나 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지급동의 계좌를 딱 한 번만 등록해 두시면 앞으로는 매년 환급 대상이 될 때마다 신경 쓰지 않아도 알아서 자동으로 돈이 꽂히는 편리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인한 큰 병원비 부담, 오늘 알려드린 본인 부담 상한제가 우리 어무이 아부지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삼 년의 소멸 시효를 놓치지 마시고 잊고 있던 내 소중한 권리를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모든 어무이 아부지들께서 병원비 걱정 없는 그날까지 저희 우리 어무이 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주변에 이 소식을 아직 모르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서 다 함께 혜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